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자, 들어갑니다. 여러분, 오랜 시간 고생을 많이 하시고 있어요. 조금만 참으시면 오늘 일정 끝납니다. 자, 광고는 7월 8일 날 중급 시작합니다. 다음 주가 마지막 강의입니다. 기초 강좌 마지막에, 기본 강좌 마지막인데, 여러분, 기본 강좌는 그야말로 기본 강좌예요. 여러분들께 욕심을 부리지 마세요. 여기서 내가 하면은 설교, 내가 정말 문맥 설교 끝냈다 생각하지 마세요. 기본을 배우신 거예요. 기본 개념들, 프로세스를 익히신 거예요. 기본 프로세스. 자, 다음 주에 종강을 하면 마지막 10강인데, 종강하면은 2주 쉬고 7월 8일에 중급 시작합니다. 기억했다가 또 같이 달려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 공유 들어갑니다.
오늘은
9강.
10장 46절에서 62절, 52절 예수님과 바디매오 관점에서 먼저 보겠습니다. 저희가 이르렀고 이른 것은 이것은 여기 예수님 포함되어 있죠. 여리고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무슨 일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그리고 나갔어요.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 여기 사이에 시간적 간격이 있죠. 그렇죠? 제자들과 함께 그리고 허다한 무리와 함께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제자들은 당연히 이렇게 함께 하는 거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간 걸 알 수 있어요. 뒤따라간 거예요, 지금. 그리고 거기에 길가에 바디매오가 앉아 있었어요. 길가에. 그러니까 나가실 때에 나가시려고 하는 길목에 앉아 있었어요. 이 사람이 앉아 있어요. 그래서 바디매오처럼 바디매오가 앉아 있었다. 두 번째로 그가 소리를 질렀다. 질렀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를 질렀다. 다윗 자손 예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꾸짖었어요. 잠잠하라고. 그래서 바디매오가 책망을 받았죠. 그 점에서. 그리고 더욱 소리 질렀다. 더욱 심히 소리 질렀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기 그 첫 번째 말씀과 두 번째 이 사람이 소리 지른 거하고 두 번 소리 지르는 거하고 차이점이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안 변한 거죠. 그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안 변했어요. 이거 이제 이렇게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 상황이 어려워져도 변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그리고 예수께서 이 부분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사람이 바디매오가 이걸 들었을까요? 알았을까요? 뭐 어떻게 보세요? 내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부분은. 그냥 우리가 보통 생각하면 바디매오가 예수님 말씀하신 걸 들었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혹시 하셨어요? 넣으셨어요? 그러면은 이 고민을 저도 많이 저는 안 넣었어요. 왜냐하면 거리가 있고 사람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어요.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그러고 그랬죠. 그때 예수님께서 머물러 서가지고 저를 부르라고 말씀하셨다. 이게 이 사람들한테 말을 한 거죠. 근데 이 사람이 들었을 거라는 생각은 좀 약한 것 같아요.
안 수 없다. 왜냐면 뒤에 저희가
네. 예. 이 사람이 전달을 해주죠. 그쵸. 가서. 만약에 거리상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소리 질러가지고 하니까 이제 사람들 사이에 둘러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 사람 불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와서 이 사람한테 이 이야기를 했어요. 저희가 부르며 이르되 소경을 부르면 안심해라, 너를 부르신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여기를 내재를 안 넣었어요. 약하다 생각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소경이 이제 나왔어요. 예수께 나왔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 말씀하는 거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그리고 소경이 대답을 했어요. 뭘 원하느냐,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럼 당연히 듣죠, 이제. 그리고 나서 표면적인 저가 보게 되어 쫓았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에 대한 것은 뭐 표면적인 거 쭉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예수님은 일단은 생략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정리. 바디매오 길가에 앉아 있었다. 바디매오가 소리를 질렀다. 바디매오가 사람들로부터 책망을 받았다. 더욱 소리를 질렀다. 부름을 받았다. 예수께 나왔다. 바디매오에서도 말을 들었다. 말을 들었다. 또 그 다음에 바디매오가 곧 보게 되었다. 중심 문장 최종 결과. 전사님 이거 보셨죠? 이렇게? 네. 그리고 바디매오가 예수를 좇으니라 라고 해서 최종 결과는 바디매오가 곧 보게 되었다. 아, 근데요, 이것도 결과가 될 수 있어요. 그쵸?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보는 사람도 있고 이걸로 보는 사람도 있고 차이가 달라요. 최종 결과 바디매오가 보게 되었다. 그리고 동족동사는 9번이 제목하고 이거 동족동사다 이렇게 처리를 해서 얘 나중에 이렇게 없을 거 생각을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설교를 위해서 7화원칙 붙이는 거예요. 다른 주 보게 되었다, 서론 정황 이렇게 하고 어떻게 일 소리를 질러서 소리를 질러서 하나 과정이죠. 그 다음에 결과 책망받았다. 책망받았다. 그 다음에 어떻게 더욱 소리 질러서 어떻게 to. 그 다음에 그 결과 이렇게 됐다. 근데 저는요, 그 다음에 여기요, 여기 잘 보세요. 어떻게 3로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안 하고 저는 예수님께 대답했다. 어떻게 3로 3을 읽어보고 예수님께 대답함으로 보고 대답한 때 1, 대답한 때 2 이렇게 왔어요. 나온 후에 말을 들었을 때 대답을 했어요. 언제 대답했어요? 예수께 나온 후에 대답했어요. 언제 대답했어요? 예수님의 말을 들었을 때 대답했어요. 이렇게 두 개 거꾸로 묶었어요. 이렇게. 이렇게도 돼요. 네.
자, 여러분, 여기 잠깐 여기서 제가 설명할게요. 여기서 지금 주문장에다가 제목 연결해서 7화원칙을 쭉쭉 붙여왔잖아요. 이렇게 붙여왔는데 문장과 문장 사이에도 이렇게 관계가 있어요. 어떻게에 언제, 어떻게 언제 to 이렇게 관계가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제목하고만 관계 있는 것이 아니고 문장과 문장 사이에도 서로 연결 관계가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 제가 이제 여러 개 강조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다 앞에서는 제목과 관계 있잖아요. 제목의 방법, 제목의 방법 이렇게 또 왔는데 여기서는 8번 주문장에 언제, 8번 주문장에 언제 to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건체에서 7화 원칙 정할 때에 중심 문장, 주문장, 제목하고 주문장만 관계가 있는 것이 아니고 문장과 문장 사이에도 서로 이 문장의 이유, 이 문장의 결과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 말하는 거예요.
언제 대답했어요? 예수님의 말을 들었을 때 대답했어요. 이렇게 두 개 거꾸로 묶었어요. 이렇게. 이렇게도 돼요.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언제 여기 하나 했어요. 말씀을 들었을 때 언제 보게 되느냐. 이 말씀을 들은 후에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곧 보게 됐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안수하신 건 아니죠. 그렇죠? 안수하시지 않고 그냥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하고 하자마자 즉시 보게 됐어요. 곧 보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걸 언제로 넣었어요? 결과 예수를 쫓으니라. 결과 예수 쫓으니라. 결과 제자가 됐다는 거잖아요. 예수를 쫓았다는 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바디매오가 보게 되었습니다. 설교 정리합니다. 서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게 됐습니까? 소리를 질러서. 소리를 질름으로. 두 번째 더욱 소리를 질러서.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리고 여기서 더욱 소리 지른 결과 바디매오 사람들에 의해서 부름을 받았다. 처음에 소리 지른 결과 책망 들었어요. 두 번째는 사람들에 의해 부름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걸만 봐도 표현적으로 봐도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싫어했어요. 근데 싫어했던 사람들이 심부름꾼이 됐어요. 도와주는 사람이 됐어요. 그렇죠? 사람들이 변했죠. 그렇죠? 어떻게 대답함으로, 어떻게 대답함으로. 뭐라고 내용이죠. 대답의 내용, 대답의 내용, 대답한 때, 예수께 나온 후에 대답을 했어요. 예, 그리고 대답한 때, 또 두 번째죠. 때, 바디매오가 언제 말을 들었을 때, 예수 말을 들었을 때, 대답했어요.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말을 들었죠. 그때 대답을 했어요. 때, two, one, two로 나눠줘요. 이렇게. One, two. 대답한 때 one, 대답한 때 two 이렇게. 그리고 언제 보게 되었는가? 말씀을 들었을 때. 그리고 보게 된 결과 바디매오 예수를 쫓으니라 이렇게 됐어요. 이거 가지고 제 설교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서론하면은 멋있는 스토리로 시작하고 싶어 하죠. 그런데 그게 안 되면 바로 전공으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 여기다가 이 전체를 담을 수 있는 큰 예, 어떤 좋은 예화를 내가 준비를 했다 그러면 쓸 수 있어요. 근데 없으면 바로 들어가요. 전공. 그러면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그대로 가죠. 지금 말씀이 있는 대로 46절 말씀입니다. 46절. 이렇게 하면 일단 성경을 보면서 시작하는 거예요. 바디매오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사람은 디매오의 아들이
자, 여러분들은 이걸 전개하는 걸 보시면서 프로세스를 딱 머릿속에 생각해, 아, 이것은 지금 뭘 봤다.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사전을 봤다. 이건 국어사전 봤다.
이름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상상이다. 이거 따라가야 돼요.
바디매오라는 이름이 바로 이런 뜻이죠. 바디매오. 라는 이름이 바로 이런 뜻입니다. 그냥 이 사람들이 부른 이름이 디매오의 아들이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게 무슨 뜻이죠? 이렇게 물어봐야죠. 이제 여기서 이제 아니 사람을 어떻게 누구 아들 누구 아들 부르고 사냐 이거죠. 개인적인 정확한 이름이 이 사람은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속에서 적어도 사람들 여리고죠. 여리고 사람들 속에서 이 사람은 자기 이름보다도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이름이 더 잘 알려졌습니다. 아버지 디매오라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이름이 더 알려져 있어요. 다시 말하면 무슨 뜻입니까 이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한번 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개인 이름이 없이 누구 아들, 누구 아들 이런 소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아버지 덕으로 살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 사람이 아버지 덕분에, 이름 덕분에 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뒤집어서 생각하면 돼요. 지금 사람들은 이 사람 개인보다도 아버지 봐서 아버지를 보고 이 사람을 이렇게 돌봐준다거나 도와준다거나 그렇다는 거죠. 사람들은 아버지 디메오를 봐서 이 사람을 도와주고 돌봐주는 것이었습니다. 상상을 또 해봤어요. 이 사람에게 아버지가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 사람이 아버지가 없었다면 공동체에서 살아갈 수가 없었을 것이에요. 그렇죠? 아버지. 아버지는 아버지가 없었다면 이 공동체에서 살 수 없었을 것입니다. 네? 아버지가 그래서 이 사람의 인생의 희망이죠. 희망인 존재입니다. 아버지 덕분에 먹고, 아버지 덕분에 이동하고, 아버지 덕분에 살고 그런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바디매오라고 하는 것까지 여기까지 했어요. 아버지. 그런데 이 사람이, 그런데 바디매오는 소경입니다. 네, 소경입니다. 앞을 볼 수 없는 사람이죠. 이 말은 그가 그에게 아버지가 희망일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공동체, 이스라엘은 아니죠. 왜냐하면 그 고대 사회에서는요, 이렇게 장애인들을 정상으로 보진 않았죠. 뭔가 이유가 있다. 장애인들을 하나의 저주받은, 뭔가 가문의 어떤 뭐 문제가 있어서 어떻든 간에 이 말은 그에게 희망, 아버지가 희망일 수밖에 없어요. 아버지가 아니면 외출도 할 수 없고, 아버지가 아니면 사람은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없는 사람.
상상을 통해서 구체적인 예를 들고 있어요. 상상을 통해서 구체적인 예.
임을 정리하면요. 바디매오는 소경인데 소경이면서 아버지의 절대적인 도움을 받고 사는 사람입니다. 아버지를 통해서
What meaning?
먹고 살고 지내는 사람. 아버지가 없이는 인생을 살 수 없는 사람이죠. 네, 이 바디매오가 길에 앉아 있습니다. 길에 앉아 있다고 하는 말은 구걸하는 거죠. 길에 앉아 있어요. 길에 앉아 있어요. 길에 앉아 있어요. 구걸하는 삶을 사는 거죠. 구걸하는 삶을 사는 거죠. 구걸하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그래도 자기 힘으로 살아보려고 뭔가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네, 소경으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삶이 구걸이에요. 그렇죠? 소경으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은 구걸이었습니다.
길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그 대로인데 나와 있다고 하는 것은 구걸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 자신이 할 수 있는 누가 시켜서든 사실 거기가 나오는 건 아버지가 데려다 줘야 나올 수 있어요. 소경은 자기가 스스로 못 움직이니까 나는 이제 아버지가 시켰든지 아버지가 데리고 나와서 놓고 갔든지 그랬겠죠. 근데 어떻든 간에 구걸을 하고 사는 사람인데 그래서 너무나 여기다가 많은 의미를 둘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뭔가 꺼리가 있으면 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없으면은 침묵하라. 해석할 때 없으면. 근데 여기서 잘못 이제 빠지면은 이제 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기 이게 동영상이 제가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까지 있어요. 이거 제가 동영상 그대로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가지고 얘는 설명을 친절하게 지금 해놨죠. 그렇죠? 이거 가지고 이 제가 보내드린 시트 있잖아요. 시트. 이 제 9강 시트 있잖아요. 그것을 열어가지고 분석 따라가기. 분석 따라가기. 이게 숙제입니다. 이거 숙제예요. 다음 시간까지 제출을 해주세요. 이 숙제는 꼭 제출해 주세요. 그래야 마지막 강의 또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건체를 여기서 사건체의 완미닝을 익힐 수 있어요. 사건체 완미닝을. 그러니까 숙제는 제9강 사건체 설교 작성 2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 이 시트 완미닝 해놓은 거 이거 가지고 분석 따라가기 분석 해놓으세요. 아시겠죠? 해가지고 빨간색으로 완미닝 1 가지고 완미닝 2 그리고 이것은 상상, 이것은 단어 확장, 이것은 정리, 이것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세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제출해 주세요. 아시겠죠? 주일 저녁까지 제출해 주시면 제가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여기서 이해를 했는지 제가 이제 파악을 할 수 있어요. 파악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